그 벨트 마사지를 하기 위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헌 옷을 좀 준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처음에 다리 뒷부분, 허벅지 뒷부분을 먼저 해줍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엉덩이 쪽으로 올라갈 텐데, 강약이라고 하는 것은 벨트 마사지를 한껏 뒤로 밀면 세게 내 몸에 닿고 가볍게 하면 약하게 전달된다는 것을 전제하에 하도록 합니다. 맨살이 닿게 되면 허물이 벗어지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우선 내가 좀 헌 옷으로, 저 같은 경우는 백십짜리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전신을 구석구석이 해 나간다는 개념을 하는데, 처음에는 약간 간지러울 수가 있죠. 자, 이제 어깨로 올라갑니다. 어깨로 올라왔을 때에도 맨살에 닿지 않게 하기 위하여 카라가 좀 있는 부분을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완전히 목, 머리카락이 닿는 부위까지도 끌어올려서 한다는 것과 견정이라고 하는 어깨가 무거운 데를 잘하는 것. 제가 지금은 왼쪽 한쪽 방향으로만 보여드립니다만은 이렇게 양쪽 방향을 번갈아 한다는 것과, 이제는 이제 어깨 관절을 지나 팔꿈치로 내려와 손목까지 내려오게 되죠. 이것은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때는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간 단축해서 빨리 하고 있는데, 손목 위쪽, 아래쪽, 손등 부분을 다 하고 난 뒤에 손가락으로 들어갑니다. 자, 엄지손가락으로 하고 있고, 두 번째 손가락을 하고 있고, 가운데 장지로 들어갑니다. 이때는 앞과 뒤를 다 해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약지로 가고, 다섯 번째 새끼 손가락까지 다 해주면 우리 몸의 축소판이라는 손을 가지고도 다 할 수 있죠. 자, 이 다음에 이제는 고관절인데, 고관절도 옆부분 지나서 장골능이라는 가장 허리 아플 때 많은 부위까지 자세히 벨트 마사지로 시원하게 풀 수가 있고요. 옆구리 살 빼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이럴 때 옆구리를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이렇게 옆구리를 충분히 풀어주고 난 뒤에는 복부로 갑니다. 뱃살 빼기 힘든 거 아시죠? 뱃살에 있는 지방이 너무 보기 싫잖아요. 이럴 때 그 지방을 흔들어 녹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배를 할 때 처음엔 너무 간지럽지만 나중엔 시원해지는 알 수 있고요. 다시 이제 무릎으로 가보겠습니다. 무릎은 앞쪽에서 아래쪽으로 해주기도 하지만 정면도 해주고 무릎의 위쪽으로 올라가서 해줍니다. 특히 무릎 관절은 평생에 아프지 말아야 할 우리 사람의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게 무릎 관절인데, 아무튼 무릎 관절을 문제를 예방할 수도 있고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자, 무릎 안쪽으로 갑니다.
양쪽을 안쪽으로 다 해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해서 무릎을 해주고 난 뒤에는 무릎 다리의 측면부 갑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측면을 발목까지 해서 무릎 아래까지의 측면을 운동해 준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벨트 마사지를 통해서 너무 개운하고 시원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아킬레스건, 자, 좀 더 올라가면서 종아리 부위인데 우리가 평생 살아가며 가장 혈액순환을 도와줘야 할 부위, 바로 아킬레스건과 종아리입니다. 이곳을 마사지 해준다는 것은 혈액순환을 돕는다는 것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무릎 안쪽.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오토바이 사고로 무릎 안쪽이 아주 고통스러웠는데 바로 이 벨트 마사지를 통해서 아주 개운하게 됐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발로 갑니다. 발은 안쪽 허리에 해당되는 부위가 있고 바깥쪽 우리 어깨에 해당되는 부위가 있는데 바로 발도 이렇게 발 전체를 해줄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마다 하루에 적어도 저는 삼십 분 정도를